네, 안녕하세요. 채널 이름이 왜 이따위인지 궁금해하실 분들 계실 텐데 그냥 아무렇게나 지어낸 겁니다. 예. 저희 채널은 그림 그리는 거 올리는 채널이고요. 음, 제작자가 많이 좀 그래가지고 어, 예. 어, 그 애니 쪽 많이 그릴 겁니다. 그림 잘 그리는 편은 아니에요. 예. 아무튼 저 하고 싶은 거 올릴 거고, 그 뭐라고 말해야 되나, 그 예. 머리가 왜 이렇게 크냐고 하실 수 있어요. 데포르메입니다. 모에 그림체는 어쩔 수 없는 거예요. 그래도 그렇게까지 큰 편은 아니에요. 예. 그리고 피드백 할 거 있으면 언제든지 편하게 말해주세요. 최대한 부드럽게 말해주셔야지 안 웁니다. 제가 잘 울거든요. 네, 채널 소개는 이쯤 하겠습니다. 전 이제 내려가겠습니다.